네, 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온도 파이낸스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온도가 결국에는 이제 요 근처까지 다 내려온 상황에서 약간 조금 덜 미친 상황에서 비트가 조금 빠르게 반등을 보여주면서 약간 터치를 안 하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여기선 1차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기술적 반등은 공을 땅에 던졌더니 그냥 튀어오르는 반응을 기술적 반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 지점까지 보통 올라올 가능성이 높고 지금 그 지점까지 향해서 가고 있는 상황이고, 요거까지 올라온 거는 찐이라고 보긴 힘들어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공을 땅에다 던졌을 때 튀어오르는 정도 반응이기 때문에 자체적인 추진력이 없어서 한번 분명히 더 눌러주고 가려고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조급하게 보시지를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꺾이게 되면 다시 추가적인 하락 파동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확실한 신호를 보셔야 되고, 조급하게 안 보셔도 됩니다. 찍고 눌러줬다가 다시 자리 잡고 확실하게 어차피 직전에 있었던 중요한 자리가 요 자리였기 때문에 결국 여기를 종가로 돌파를 하고 탈환을 시켜야지만 다시 불씨를 살리면서 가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온도파이낸스는 지금 여기 밑에서의 파동은 아직 하락 파동이 끝났다라고 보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밑에서 섣부르게 보시지 마시고 확실하게 가격선으로 친다라 그러면 확실한 가격이 한 1680원 정도 되거든요. 1680원 이상 종가로 확실하게 돌파하는 것까지는 꼭 확인을 해주시고, 이게 나와주고 나면 그 다음부터 차라리 공략 타점을 다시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깨트렸던 걸 탈환을 시켜야지 얘가 이 흐름을 이어나가겠다라는 얘기니까 그전에는 계속 관망만 하시면서 별다른 거 하시지 마시고 그냥 확실하게 이 패턴이 나와주면서 돌파 탈환을 할 때까지만 기다리시고 여기서 평단가 관리를 한번 하시던 아니면은 추가로 들어가시던 뭐 신규로 들어가시던 여기서 모든 걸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것만 꼭 기다리시다가 보시고 나와주면 다시 고점 돌파 시도는 해보려고 할 거니까 3,000원까지 다 목표가 잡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꺾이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꺾이면 그 다음 자리 1,000원이거든요. 1,000원 정도에서 똑같이 패턴들 확실하게 탈환시켜주는 이런 패턴들 완성시켜주는지 그때 보시고 제가 다시 한번 브리핑 드릴 거니까 고전까지는 조급하게 보시지 마시고 요 자리 확실하게 이 다시 탈환을 시켜주는 것까지는 반드시 보신 다음에 접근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당분간 포인트는 요거니까 요거 위주로만 잘 체크를 하시면서 좀 보고 계시고, 아, 이거를 안 빼놓고 말씀 안 드렸네. 요거까지 같이 나와주면 더 좋습니다. 뭐 물론 디테일이긴 한데 우선 1차적인 건 여기부터 탈환시켜주면서 살려줘야 불씨가 살아나니까 아마 같이 돌파시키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잘 체크하시면서 보셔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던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셔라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